벗으면 진짜 힘들죠. 네. 여름에 나오기가.
저는 의정부 살고요. 나이는 37살이고, 현재 아이랑 같이 살고 있는 한부모 가정입니다. 전에는 저희가 집이 없었어요. 저희 가정에 집이 없어가지고 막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면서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냥 진짜 막 길바닥에서 잔 적도 있었고. 임신을 하고 나서 이제 알렸는데 이제 바로 연락을 끊더라고요. 아니, 아무것도 집도 없고 가진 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내가 지금 이 상황에서 아이를 어떻게 낳아서 어떻게 키우나 이런 생각은 한 적이 있었어요. 그냥 수급자여가지고 수급비 받으면서 이제 월세방에서 그렇게 지내고 있었어요. 지하에 이제 햇빛 하나 들어오지 않는 그런 집이었었거든요. 근데 이러면은 너무 이제 내가 힘들 것 같고 불안할 것 같아서 이걸 뭐 나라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게 있나? 그래서 인터넷으로 여기저기 검색해보다가 이제 제 예전에 사는 데 비해서는 아주 그냥 궁궐. <laughs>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저희는 지적장애라고 해서요. 이렇게 좀 이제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이제 지능이 이제 한 초등학생? 네, 그 정도까지만 이제 올라가는 그런 장애를 가진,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까지만 해도 그 장애인 그 돌봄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나이가 안 돼가지고 봐줘야 되는 그 시간에 봐줄 사람이 없으니까는 일을 못하고 막 이랬던 상황이었었던 거죠. 네. 지금도 마찬가지고. 일단은 이게 생각보다 물론 힘들 줄은 알고 있었지만 현실적으로 많이 많이 조금 힘들고, 네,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이제 자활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이제 그나마 그 자활 급여를 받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긴 합니다. 금액이 한 120에서 130 정도 최저임금이 안 돼요. 저희 어머님이 계신데 저희 어머님도 집이 없으세요. 집이 없어서 제가 저희 어머님도 같이 도와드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매달 이렇게 조금 많이 이렇게 모자르고 쪼들리고 이렇죠. 네네. 거의 진짜 애한테는 미안하지만 그냥 라면, 가게 간단한 거, 싼 거 이런 걸로만 이렇게 먹으면서 그냥 이렇게 지내고 있어요.
제가 지금 어금니가 양쪽으로 왼쪽 오른쪽 전부 다 지금 없는 쪽도 있고 뭐 충치 때문에 아예 그냥 기능을 못하는 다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